죽을 수 없지. 절대. 누구 있었지? Have a good time. 아니, 몇 명이 온 거야? 얘들아, 이러지 마. 아, 화면 가리고 내려야겠다. 나라 내리는 것만 화면 가릴게요, 여러분. 이번엔 좀 안 가본 데 가볼까? 이렇게 말하면 당연히 가는 곳이라 생각하겠지. 하지만 그 반대라면
족발연기.
족발 연기라니. 그 맛있는 걸. 일단 내렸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어디 갔을 것 같아요, 저 솔직히?
키보드 소린 페이크인가요?
페이크죠, 당연히. 저 그렇게 멍청하지 않아요. 기승전 강북이라고? 아, 기승전 로족이라고? 천재인데?
돼지 IQ 좋다는데 왜 그래요?
제가 돼지가 아니니까요. 논리 인정. 아우, 가벼워서 여기까지 날아오네. 아, 편안? 갑박 안 나오는 이유는? 아싸하세요. 레드 존이 뜬다고? 나밖에 없는데 여기? 아, 운명인가 이거? 오늘 AK가 날 많이 찾아오네? 총조합이 아까부터 AK의 DMR인 것 같은데?
갑바가 안 나오는 이유는 맞는 사이즈가 없기 때문.
바로 나왔거든? 아니거든? 아, 나가기 무서워. 뭔가 맞을 것 같아.
다음 판 레드 존 맞고 사망시 10달러 콜.
그거는 제가 성공할 수가 없어요. 안 맞잖아요, 저는. 좀 성공 가능한, 실현 가능한 이런 미션을 주셔야지. 저기 스카 들고 왔네? 너의 내 kill rating 11kill인가? 11kill을 하사한다. 이리 오너라.
앞에 숨은 거 다 알거든? 널 나의 AK 11kill에 하사한다. 라고 할 줄 알았냐 임마? 어? 라고 할 줄 알았냐? 어? 라고 할 줄 알았냐? 라고 할 줄 알았냐고? 어, 사네? 어? 오. 뭐야, 오씨. 영이 길었으니까 11kill에 오케이. 너도 나의 제물이 되고 싶니? 와우. 와우. 뒤로 꽂혔는데 이 사람? 뒤로 떨어졌는데?
대장 빨간 구역 맞는 거 본 것만 몇 개인디.
뒤로 떨어졌는데?
으.
<laughs> 야! 야, 일로와. 저격 아니야? 뭐야, 아니었어? 일로와. 야, 안돼! 나한테 죽어. 어. 오케이. 12kill 확인.
얘 뭐하는 얘지.
<laughs> 아, 근데 삼토바이로 저거 덤블링 어려워요, 여러분. 삼토바이는. 뭔가 무게중심이 옆자리에 굴림 못한 느낌이라서 좀 어려워. 여러분, 이렇게 바로 수긍한 그런 멘트시죠, 다들? 뭐 바로 이해가 됐어요? 왜 어려운지? 바로. <laughs> 아, 진짜 나 선생님 했어야 되나 봐. 어? 이렇게 딱 머리 딱딱 꽂히게요. 바로 이해할 수 있게. 하.
저를 믿으셔야.
어때요, 나 같은 선생님? 먹을 거 잘 줄 것 같은 선생님이라고요? 내가? 나 먹을 것도 부족한데?
그런 선생님이면 맨날 급식 시간 아닌가요? 영양사 선생님이랑 어울리네요.
뭐라고요? 아, 레드 존 왜 계속 나한테 또, 잠시만. 피한다, 일단.
애들 먹을 거 뺏어 먹는 선생님.
뭐라? 제가 그런 식탐은 없습니다, 여러분. 아쉽게도 저 맛있는 게 있으면 약간 나눠 먹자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저런 마인드는 없습니다, 여러분. 아쉽게도. 아니, 이조끼죠. 이 망할 에란게라. 이러니까 사람들이 에란게라 안 하지.
아, 먹는 거 이야기하니깐 배고파져서 결국 비빔면을.
이거 지금. 아, 좋네요. 저는 안 먹을 겁니다, 여러분. 오늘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운동 가야지. 아, 손목 다쳐가지고 팔굽혀펴기는 안 되고 오늘 턱걸이로 조져야겠다. 오늘 빨래때 쓴다.
빨래대 왜요? 육포 말리시게요?
뭐? 아니 운동하려고요, 운동. 뭐야, 내 앞에 떨어졌잖아.
아니 항상 그런 건 아니고 굶어서 배고프니깐 어쩔 수 없었어요.
우와! 아, 지금
먹고 다시 들어가서 착실히 수업 들었다고요. 변명.
아니 몸 한 대 맞았는데 이래 된 거야?
운동, 턱운동, 목운동, 내장운동.
아, 괜히 도와줬어. 아씨. 파밍 중이다. 지금 군림보가 저걸 덮친다면? 발 보여있네. 헐. <gasps> 헐. 갑바 몇 갑바였죠, 여러분 저거? 근데? 나 갑바를 못 봤네. 다 깨진 이 갑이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에미사고 아직 저기 있을라나? 저 보급에서 먹은 건가? 그냥 가볼까? 하나 더 남았는데?
새참이나 한 끼 합시다.
뭐야, 뭐 세핑 그냥 그대로 먹은 거였어? 아, 일감이 좀 불안한데? 아, 아까 에미사고 한 대만 반피 이상 달던데? 저 한평집에 사람 있어.
린보님 반가워요. 생방 오랜만에 보네요. 00.
14kill. 오케이. 하나 더 있겠죠? 연막탄? 하나 없네. 에이씨. 한 명. 찾아야 돼. 말 안 되는데 이거? 알 때리구나. 아이씨 뭐야.
1대1.
아 뭐야, 지금 알았잖아. 우후! 빠바! 좋았어! 후후! 굉장히 어이없이 죽는 거 아닙니까? 와! 두 대 꽂혔고, 와! 와, 이게 상대방 입장인가, 이게?
피해자 왔습니다.
와! 아, 소음기라 소리가 안 들릴 거야, 아마, 이거. 아, 들리긴 들리네.
와. 와, 뭐야, 이런 느낌이야? 갑바 한 방. 갑바 한 방도. 이분 죽죠, 이분 뛰다가. 와. 아, 잠시만. 잠시만, 이거. 아니, 이거 좀 심한데? 잠시만. 와. 아, 여기서부터 1대1이었구나. 아, 나 바보 아니야? 차 탈 때부터 1대1이었네. 아, 이런 멍청이. 이거 밑에 안 말라고 이거 타이어도 다 깼던 건데. 와. 와. 너 뭐야? 잠시만. 상대방 입장에서 보니까 진짜 재수없네?